SDG안요셉TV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이상우 목사님께서 마태복음 5장 33, 37절까지 말씀으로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자, 주님께서는 그 앞에 말씀에서 간음하지 말라 하고 돕는 베풀 여자를 붙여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단순한 육체적인 관계를 하기 위해서 간음하지 않기 위해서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한 몸 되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에 동참하고 하나 되라는 그 의미일 것입니다. 자, 본문은 하나님께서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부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많은 부분에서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뭔가 더 뛰어난 주님을 더 하나님을 더 확실히 믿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 누구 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 앞에서 하는 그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기에 주님께서는 온갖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늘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그리고 머리로도 맹세를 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 속한 것이고 우리는 단순히 옳다 아니다라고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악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악한 마음의 기본이 베이스가 있다는 거죠. 헛맹세도 버리고 거룩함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며 진실한 말과 행동으로 거룩한 자로 살아서 주께 영광을 돌려드리도록 합시다라는 것이 오늘 새벽에 이상우 목사님 말씀이셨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참으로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많은 맹세들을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앞세워 믿는 이들이, 크리스찬들이 맹세를 할 때가 있습니다. 너희 주 하나님의 이름을 망대히 사용하지 말라, 이끌지 말라는 말씀이 왜 있겠습니까? 한번 하나님 이름 대면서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갈 우리는 더욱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또 손님도 찾아오고 많은 게 바빴습니다. 혹시나 그분과의 대화 중에서 내가 거짓 맹세처럼 허투루 뱉은 말들이 없는지 다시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우리 예수 제자반 모임하러 갑니다. 9개월간 예수 제자 훈련을 같이 받으면서 끈끈한 우정이 생기고 형제가 생겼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과 같이 식사를 하고 그 자체가 우리 기쁨입니다. 연산낙지라고 낙지 해물탕이 진짜 맛있는 집이죠. 그 집에서 먹고 또 마지막 차는 또 제 사무실에 와서 이렇게 나눌 것입니다. 형제들이 서로 만나고 연합하고 그러나 또 서로 돕고 서로 중보하고 좋은 말하고 기도해주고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 그런 모든 걸 감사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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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며 나갑시다. 그럼 하나님께서 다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